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대면 시대 방송 미디어 산업의 새로운 기회 이공이공 차세대 미디어 대전의 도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다큐멘터리 영화 밥정입니다. 이 영화는 자연과 음식은 하나, 음식은 치유라는 지론을 가지고 계신 세계적인 요리사이자 자연요리 연구가, 우리에겐 방랑식객으로도 친숙하죠. 임지호 셰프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으로 시작된 방랑식객의 십여 년간의 여정을 담은 영화인데요. 낳아주셨지만 얼굴조차 모르는 친어머니, 가슴으로 길러주신 양어머니, 길 위에서 만난 어머니, 이 세 분의 어머니와의 이별을 통해 임지호 셰프의 삶을 있는 그대로 그려냈다고 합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밥정, 그 이야기 속으로 지금 떠나볼까요?
사십 년간 세상 천지를 떠돌았어요. 식재료 찾으려고.
전 세계를 유랑하며 길에서 식재료를 찾는 자연요리 연구가 임지호.
이것도 약이라고. 이게 생명을 살리는 거지. 이 세상에 쓰지 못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겨울에 이렇게 눈 위에 있잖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이거는 열을 일으킨다고, 열을. 생명을 살리는 음식으로서의 그, 어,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해왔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그래서 저희는 이 나무를 통해서 또 다른 자연의 순수함을 또 기억하고자 합니다.
그리움의 맛, 인연의 맛, 밥으로 정을 나누는 인생의 참맛, 밥정.
넣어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임지호 셰프, 그는 왜 방랑식객이 되었을까요?
열두 살 때 집을 뛰쳐나왔어요. 전국을 떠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식당을 전전하면서 요리를 배웠어요. 다양한 사람들에게. 잘 못해서 쫓겨나기도 하고.
그다음 다양한 사람들을 봐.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이 다 좋아. 거기서부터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주고, 뭐 새롭게 재료를 보면은 아, 이건 이 사람한테 맞겠다 이렇게 해주고.
사람이 좋아 요리에 올인했던 임 셰프는 지리산에서 한 할머니와 마주치게
그래서 거기에 올인해 갔어요.
스무 살이 넘어서부터.
됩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뭐예요?
여기 그렇게.
어. 아, 냉이, 나생이, 냉이 캔다.
응.
어우, 이거 맞네.
막 세비리구만.
네, 세배 있네.
여느 때처럼 할머니와 한 끼를 함께 해먹기로 한 임 셰프.
잘 씻지요?
네, 잘 찍네.
네. 이게,
싹싹 뒤지 흑히죠.
야, 그러면.
그가 빡빡 씻어낸 냉이로 국을 끓이는 할머니.
한때 묵시다.
예, 짭짤한 게 시원하네요. 너무 맛있네요.
<laughs> 맞아.
팔십팔 된 요리사가 해준 <laughs> 밥상을 처음 받아보거든. <laughs> 근데, 근데 너무 좋은 거 있지.
힘 나갔다.
그리고 그에게는 사실 가슴 아픈 가족사가 있습니다.
혼자서 나를 낳아 키우던 생모는 세 살 때 나를 아버지 집으로 보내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나를 맡기고 돌아가던 길에 교통사고를 당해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열여섯, 열일곱? 요때 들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친어머니. 그리고 길러주신 양어머니.
그런데 키워주신 어머니는 항상 애달파하고 안쓰러워하고 말이 없으셨어요. 그걸 생각하면 미안하고 아프고 그리운 이름이 어머니예요.
이제 길에서 만난 지리산 할머니가 그의 세 번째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그만큼은 아니라도 정말 가슴으로 고맙고 죄송하고 사랑스럽고 그게 바로 어머니. 그래서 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네.
입을 벌릴까?
아,
<laughs>
너무 크면은 어, 잘라서 조금씩 한번 나눠서 먹어.
음.
이거 좋아 좋아. 이 주름도 멋지고 주름살도 좋다고.
어? 주름살이 막 빡빡하고 고등게가 나. <laughs> 말만 해도 돼요. <laughs> 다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나도 다 좋아.
<laughs>
그 후로 틈틈이 지리산으로 내려와 함께 밥을 지어 먹으며 정을 쌓는 두 사람.
나 등걸 좀 잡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도 아니야.
아이고, 참 호강하네.
<laughs> 야, 아이,
<laughs> 아따야. 아이고.
계절은 봄에서 여름을 지나 어느 가을날 소식을 전해 듣게 되는데요.
근데 지리산에 갔던 날 할머니가 안 계시더라고요.
마음을 준 어머니와 이별하게 됩니다. 결국 그는 낳아주고 길러주고 마음을 준 어머니들을 위해 전국을 돌아다니며 식재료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쪽잠을 자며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을 백팔 가지 음식에 담아내는데요. 과연 그는 어머니를 향한 상차림으로 이 여행을 끝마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제 옆에 더 늦기 전에 당신과 나누고 싶습니다. 밥정을 연출하신 우리 박혜령 감독님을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영화 밥정의 감독 박혜령입니다.
아, 아주 깔끔하고 시원한 대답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전파진흥원으로부터 제작 지원을 받아서 이 작품이 탄생하게 됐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네네.
네, 어떻게 지원을 받게 되셨는지 뭐 계기와 이 작품의 연출 의도에 대해서 좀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네. 계속 기록해 오는 거는 저의 개인적인 어떠한 비용을 들여가면서 제가 방송을 해서 돈을 조금씩 벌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영화로 기록을 해오다가 후반 작업 같은 영화는 꽤 많은 비용이 들다 보니까 이걸 지원을 받아야지만 이 영화가 탄생할 수 있어서 제가 이제 이 기획을 가지고 이제 전파진흥원에다가 지원을 했습니다.
아이고. 네. 어, 네.
네네네.
아, 역시 전파진흥원이 또 훌륭한 작품을 알아보는 눈이 탁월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다큐멘터리의 제작 기간이 또 화제예요. 무려 십 년 동안 촬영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매일 그분을 그렇게 기록해가면서 십 년을 했던 건 아니었고 이 기간이 십 년 정도가 걸렸던 거죠. 이천구 년에 처음 김순규 할머니를 만나면서부터 시간이 흘러서 이제 지금 영화가 나오기까지가 이제 십 년이 된 거죠.
네. 음, 네. 감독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 임지호 셰프님의 밥상, 밥정을 좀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또 표현이 가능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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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 영화는 한 사람의 인생을 제가 그렸지만 그건 모두가 다 공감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나의 어머니가 생각나고 나의 할머니가 생각나고 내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나게 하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들을 오롯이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어떠한 행위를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보는 분들로 인해서 치유가 되어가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공감과 치유 정도로 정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어, 세 명의 어머니를 위한 상차림은 또 백여덟 가지 접시였다. 어, 백세 가지 음식과 다섯 개의 무형의 접시라고 들었어요.
음.
어떤 의미인가요?
그 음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은 사실 백세 가지가 됐었던 거고요. 다섯 가지는 어머니를 위한 마음, 자기가 이것을 만들 때 이 마음가짐을 요리사로서의 마음가짐을 그 안에 담아서 음식을 만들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그걸 정해놓고 만드셨고요. 대신 이 음식을 차리는 백세 가지는 정말 자유롭게 만드셨어요.
음,
재료부터 시작을 해서 네, 이 어, 세 분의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만드셨지만 이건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에게 이 음식이 나누어질 것이다.
네.
어, 이 제의식을 지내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만드셨던 거죠.
네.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우리 밥정의 여정을 함께 공감하실 관객분들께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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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영화가 많은 관객분들이 보면서 음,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비대면 사회에서 이 영화를 보면 좀 더 많은 자연을 만날 수 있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어, 그러다 보니 이 영화를 보면서 음, 이 세상살이에 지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이 영화는 여러분들한테 피로회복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오늘은 좀 사랑하는 사람과 밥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네, 너무 좋네요.
네, 뭐 여자친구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laughs> 네, 여러분들도 좋은 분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밥정의 소중함을 느끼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밥으로 정을 나누는 인생의 참맛, 밥정. 네, 그 여정을 우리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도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 드릴까요?
네,
네, 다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